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이번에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한국이거에 관한 소식입니다. 이 영상은 통일을 위함입니다. 하루 빨리 악마 김정은의 더러운 독재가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멸공. 지금 충격적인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한국 드라마와 영화, 음악 등 다양한 콘텐츠들이 북한 내부에 광범위하게 퍼져 사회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 만큼 신기술을 활용해 대북 정보 전달 활동을 더 적극적으로 펼쳐야 한다는 주장이 한국 내에서 제기됐습니다. 제십구 회 북한 자유주간 행사 가운데 하나로 이십팔 일 서울에서 열린 북한 주민 알권리 증진 뉴미디어 토론회. 강동환 동아대 교수는 이 자리에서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외부 정보 유입이라며 지금도 북한 사회가 한국으로부터 전달된 정보로 인해 계속 변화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강 교수는 북중 접경 지역이나 러시아에 나와 있는 북한 주민들이 스마트폰 등 최신 통신기기를 이용해 외부 정보를 접하고 있는 사례를 소개하며 북한이 한국 문화를 즐기는 것을 넘어 모방하는 단계로 넘어갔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강 교수는 만약 외부에서 음악이 들어오지 않고 북한 음악이 청년들의 사상을 통제할 수 있다면 음악을 바꿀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 음악이 들어와서 청년들의 생각이 바뀌고 오염이 되니까 도저히 막을 수 없으니 우리 음악을 남조선처럼 바꿔보라는 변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라고 했습니다. 강 교수는 북한의 외부 정보가 유입되면 주민 의식 변화와 시장에 대한 추종, 한국 문화 모방 단계를 거쳐 주민들이 북한 체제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갖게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당국이 이 같은 점을 두려워하는 만큼 향후 핵실험 등 무력 도발 감행 시 더 적극적인 대북 정보 전달 활동을 펼치겠다는 경고를 북한 측에 전달할 필요가 있다고 제언했습니다. 장세율 겨레얼통일연대 대표는 같은 토론회에서 대북전단 등을 통한 전통적 방식의 정보 전달을 지속적으로 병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풍향 문제 등으로 인해 전단과 그에 부착된 유에스비 메모리 등이 도시에 직접 닿지 않는다 해도 이를 전하기 위한 인력과 시장이 북한 내에 이미 형성돼 있어 정보 전달에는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장세율 대표는 우리가 유에스비 등을 산과들에 뿌리면 그것을 전문적으로 수집해서 시장에 유통시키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시장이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먼저 보고 또 재미있는 것은 또 돌려서 보는 것입니다라고 했습니다. 장 대표는 북한 내에서 한국 콘텐츠를 유통하는 시장은 어떤 환경에서든 그에 맞춰 형성돼 왔다며 일단 정보를 유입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북한 내 젊은 세대 내에서 한국식 호칭이나 표현이 유행하는 등 한국 사회에 대한 정서적인 이해가 이루어지고 있다면서 이 같은 공감대 형성에 박차를 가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아울러 북중 접경 지역에서 단체 문자 서비스를 통한 홍보물을 동시다발적으로 전송하는 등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정보 유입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김웅광 엔케이지식연대 대표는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대북정보 유입 방법을 설명하고 씨디와 디비디, 유에스비와 통신기기 등 이른바 뉴미디어 기술을 활용해 북한 주민들에게 공세적으로 정보를 유입시킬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대표는 뉴미디어를 통한 공세적인 정보 유입을 통해 현재 북한 주민들의 눈높이와 감성에 맞는 콘텐츠를 안전하게 전달할 수 있다며 이같이 제언했습니다.
지금 충격적인 북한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계속해서 북한이 사회주의 문명 건설을 강조하면서 인민들도 그에 맞춰 변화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식견을 넓혀 창의성을 향상시키자면서 내부 단속까지 챙기는 모습입니다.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지난달부터 문명한 인민으로서의 자질을 소개하는 기사를 싣고 있다. 먼저 신문은 정치, 경제, 군사, 과학기술 등 모든 분야에서의 풍부한 식견을 강조했습니다. 신문은 사람은 아는 것만큼 보고 듣고 느끼고 받아들인다며 풍부한 식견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며 식견을 넓히는 묘술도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주장해 인민들이 계속된 학습을 통해 식견을 넓혀나갈 것을 주문했습니다. 북한이 이처럼 식견을 넓힐 것을 강조하는 것은 김정은 시대 들어 이루어진 사회 변화에 맞춰 새로운 인재상을 추구하는 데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외부 정보의 유입도 늘어나고 경제 성장에 대한 열망도 높아지면서 이른바 북한판 엠지세대들에게 무조건적인 충실성만을 강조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는 분석이다. 아울러 북한 당국도 최근에는 인민들이 당과 수령의 지시를 단순히 따르는 것을 넘어 창의적인 생각들을 제안할 것을 독려하는 등 적극적인 인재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문은 풍부한 식견은 창조적 능력의 기초라고 할 수 있다며 식견이 좁으면 아무리 맡은 일을 잘하려고 해도 실적을 낼 수 없으며 당의 구상과 의도대로 사회주의 문명 건설을 다그칠 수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신문은 고상하고 문명한 언어생활 기풍은 공고한 동지적 단합과 화목의 출발점이라며 현시기 제국주의자들의 사상 문화적 침투 책동을 짓부수고 사회주의 문화와 생활 양식을 철저히 고수하기 위한 중요한 요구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세대 교체에 따라 젊은 세대 속에서 자본주의 날라리풍으로 불리는 비사회주의적 현상을 단속하기 위한 의도로 보입니다. 신문은 평양문화어에 기초한 우리말과 글을 적극 쓰게 되면 우리 인민의 민족성을 살리고 민족적 긍지와 자부심을 높여주게 된다며 사회의 모든 성원들은 한마디의 말을 하고 한편의 글을 써도 평양문화어를 기준으로 하여 조선민족제일주의 정신이 차넘치면서도 우리 인민의 민족적 긍지와 존엄이 비끼게 말을 하고 글을 써야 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신문은 옷차림과 몸단장은 사람의 정신 도덕적 풍모와 문화 수준을 비춰주는 거울이라며 외부에 대한 봉쇄 정책과 경제난 속에서 사회 분위기를 보수적으로 다질 필요성을 부각하기도 했습니다. 하루빨리 북한 주민들이 김정은의 세뇌에서 깨어나 자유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김정은의 악마 같은 행동과 말 때문에 시위는커녕 불만 표출 한번 못해 불쌍한 건 북한 주민들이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정성산티비는 남북통일을 위해 여러가지 소식을 빠르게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